현대미술 작가들이 신라문화를 재해석해 작품을 만들면 어떤 작품들이 나올까 궁금한데요. 국립경주박물관이 설치미술과 미디어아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현대미술 작가 6명에게 작품을 의뢰해 특별전을 열었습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국립경주박물관이 신라를 다시 본다란 주제로 특별전을 마련했습니다. 설치미술가는 고요한 부처의 마음에도 다양한 감정이 있다는 제목으로 반가사유상에 깃든 슬픔을 담아냈습니다. 또 다른 작가는 월인천강, 하나의 달이 천개의 강에 비치는 것처럼 성덕대왕 신종의 소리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25분짜리 영상작품을 전시했습니다.
한반도 그리고 중국,인도, 터키, 유럽 그리고 아메리카 전체 세계를 불심으로 가득 차게 만들자 이런 뜻으로 만들었습니다.
여성 작가는 종이꽃을 사용해 선덕여왕의 얼굴을 창조하고 여성으로서의 고단함과 함께 영광을 표현했습니다.
우리 역사 속에 그 훌륭한 여성들은 보면은 그 초상이나 얼굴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잘난 여성들을 위해서.
이번 특별전에는 경주의 푸른 밤을 촬영한 사진과 은은하고 묵직한 수묵화에서부터 디지털 영상에 이르기까지 6명의 작가가 작품 12점을 선보였습니다.
국립박물관에서 현대미술을 전시한다는 것은 새로운 시도입니다. 6인의 작가들이 녹여낸 신라 이미지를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별 전시회는 내년 3월까지 열리는데 한 주 건너 수요일마다 큐레이터가 작품을 설명해 주기도 합니다. 또 작품 제작 의도와 작품 뒷이야기를 담은 작가 인터뷰 영상도 마련돼 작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